건강을 위해 운동은 해야겠고 그런데 하기는 싫고 매번 이 고민을 수없이 반복하실 겁니다. 사실 저도 운동 때문에 매번 고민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운동 없이 무병장수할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뉴스입니다. 오늘은 운동 안 해도 무병장수할 수 있는 생활습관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평소 운동할 시간이 없다, 진짜 하기 싫다, 힘들어서 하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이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가이드라인은요, 신뢰할 수 있는 미국 심장학회에서 권장하는 내용이니 꼭 따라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는 대마종자유 섭취하기입니다. 대마종자유를 섭취하는 이유는 바로 혈관을 청소하는 1등 식품이기 때문입니다. 대마종자유는 혈관과 심장을 건강하게 하는 오일 중에 단연 1위를 차지하는 최고의 장수식품인데요. 실제로 심장과 혈관에 좋은 오메가3, 오메가6, 불포화 지방산이 가장 높고요. 다량의 아르기닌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혈관을 확장시키고 이완시켜서 혈압을 낮추고 심장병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나 대마종자유가 정말 좋은 이유는 일명 피떡이라고 하죠. 혈관 내 생기는 혈전을 녹이고 배출시키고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실제 데이터로 말씀드리죠. 미국 하버드 대학교 의대 연구팀이 죽상동맥경화증에 있는 환자들을 대상으로 9개월간 대마종자유에 함유된 오메가3를 섭취시킨 결과 석회화 진행 혈전이 무려 89%나 감소됐다고 합니다. 또한 또 다른 동물 실험 결과에서도 고혈압이 있는 쥐에게 5주간 대마종자유에 함유된 퀘르세틴 성분을 투여한 결과 수축기 혈압은 18%, 이완기 혈압은 23%나 떨어졌다고 합니다. 이처럼 대마종자유는 장수와 직결되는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강력한 역할을 하고요. 운동 부족으로 인해 생길 수 있는 각종 심혈관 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최고의 식품입니다. 두 번째는 혀 움직이기입니다. 나이가 들면 입마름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이 많죠. 그런데 혀 하나만 움직여도 구강 내 침샘 분비를 촉진시켜서 구강을 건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 입안이 건조해지면 입냄새도 나지만 충치가 정말 많이 생기는데요. 그런데 평소에 혀만 움직여줘도 충치를 예방하고 입마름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또한 코골이나 수면 무호흡증을 완화시킬 수 있고요. 팔자주름과 붓기까지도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혀를 움직일 때 단지 혀만 움직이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얼굴의 모든 근육 조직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얼굴 근육 전반의 탄력까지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깊은 호흡하기입니다. 하루에 몇 분간 깊은 숨을 쉬는 연습만 하더라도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고요. 혈액순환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깊은 숨을 쉴 때 혈액 안으로 다량의 산소가 유입되는데요. 이때 부신에서 분비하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를 억제하고요. 분해해서 사라지게 만듭니다.
실제 깊은 호흡을 하면 되게 시원한 느낌을 받으실 텐데요. 그게 코르티솔의 분비를 억제하는 과정입니다. 지금 한번 해보실까요? 정말 시원한 느낌이 드실 텐데요. 이처럼 스트레스 관리만 잘해도 평균 10년의 수명이 연장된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하루에 10분 햇볕 쬐기입니다. 하루에 햇볕을 적절히 쬐는 것은 비타민D 생성을 도와 뼈를 건강하게 만들고요. 무엇보다 기분을 좋게, 즉 우울증을 완화하는 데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놀랍게도 우리 몸은 자연 치유력을 높이는 데 필요한 시간이 고작 10분이라고 하는데요. 즉 하루에 10분만 햇볕을 쬐면 몸의 자연 치유력이 높아지고 면역 시스템이 항상 활성화된다는 것이죠. 다섯 번째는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기입니다. 체온을 따뜻하게 유지해야 하는 이유는 몸이 따뜻해야 혈액이 잘 흐르고 대사활동이 원활해지면서 면역력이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체온이 1도 떨어지면 몸의 대사는 12% 감소하고요. 면역력은 30%나 떨어지게 됩니다. 반대로 1도가 높아지면 면역력이 5배나 증가하게 되죠. 특히나 체온이 떨어지면 조직들의 기능이 일제히 멈추고 암세포의 활동이 폭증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평소 생강, 부추, 쑥, 계피, 마늘과 같은 따뜻한 음식을 자주 드시면 좋고요. 집에선 양말을 신는 것만으로도 체온을 2도나 올릴 수 있으니까요. 꼭 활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결론적으로 이 5가지의 공통점 눈치채셨나요? 네, 바로 혈액순환을 관리해 면역력을 높이는 겁니다. 무병장수에는 혈관 건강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이죠. 이렇게 오늘은 운동 없이 무병장수할 수 있는 생활습관 5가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건강관리에 관심이 많은 분들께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